네모사람.
탈옥이나 해볼까? 자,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모사람입니다. 오늘 해볼 지티에이 파이브 컨텐츠는 대머리를 구해라 탈옥이죠. 이 작업 같은 경우에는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미션이죠. 자, 지금 현재 참가를 했지만 두 명이 더 들어와야 됩니다. 하지만 들어오지를 않고 있어요. 아, 이 매정한 사람들 이거. 아, 할 것도 없는데 저기 그 카지노 습격이나 해야 되겠다. 오! 깔끔하게 저기 카지노 습격 해보겠습니다. 아! 아, 미친, 아, 개소리야. 야, 야, 야. 아, 아, 어, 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야, 잠시만. 아, 씨, 개무서워. 야, 방금 뭐야? 야, 방금 뭐냐? 누가, 야, 누가 지랄한 거야, 이거. 잠시만요. 이거 지금 이상해지고 있어요, 지금. 어, 야! 정지샷 뭐야? 어, 어, 야, 야, 이거 왜 이래, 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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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지금 망해가고 있습니다. 어, 잠겨있는데? 어, 야, 이거 그 새로 나온 그거 임무다. 야, 얘네 때려도 되는 건가? 어, 때려볼까? 하하, 하. 너 뭐냐? 야, 야, 기둥인간 뭐야? <laughs> 기둥인간 뭐야, 이거, 기둥인간. <laughs> 아, 얘 뭐야, 이거. 얘 뭔 차야? 어, 야, 야, 안 열리는데? <laughs> 야, 경찰, 경찰이 사람을 쳐? 야, 인성 개쓰레기다, 이거. 페가수스? 저 불러가지고, 저 그건 하자. 전투기 저기 갖고 놀자. 아우, 내놔. 전투기 쳐내놔. 아, 왜 또 옥상에다 세워줬어. 야, 전투기 오랜만에 타는데? 그 전투기는 또 이 그 손, 이 피지컬이 또 중요하죠. Let's go. 깽판 치면서 다녀, 그냥. 어. 와, 이 맛에 저기 전투기 타는구나. 이 맛에 전투기 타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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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원하게 돌아버리기. 시원하게 돌아버리기. 착륙, 착륙, 착륙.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잠시만. 왜 그러는, 아니, 왜 그러는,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오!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똥 싸는 거 뭐야? 아, 어, 잠시만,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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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저 전투기 똥 싸는 기능도 있냐, 저거? 아니, 야, 야, 왜 저래? 아니, 왜 저래? 왜 그러는 거야? 저런 애들은 돌도끼 갖고 참교육을 시켜줘야 돼요. 저거, 저거 무서움을 몰라. 아, 미친. 아, 미친. 아, 이렇게 된 거 안 되겠다. 빡쳤다. 안 되겠어. 이 자식이고. 이 자식이? 간다. 뒤졌어, 너네. 꼬꼬마 탱크. 뭐야, 왜 안 돼? 뭐지? 야, 나 탱크 불렀는데 왜 이럴까? 아니, 야, 야, 아우, 야, 야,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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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미친, 야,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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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친구야. <laughs> 시점 개극혐인데, 이거? 아니, 미친놈아. 아, 씨. 뭔 소리야. 고객님의 차량이 도난당했다고요? 이게 뭔 개소리죠, 이게? 저 내 거잖아. 저 내 건데? 내 거 쟤 어떻게 타고 있냐, 저거? 저 절도범 저거 도둑놈 잡아라. 이동수단 이용 나만인데?
아니, 쟤 어떻게 저거 끌고. 아니, 야, 이거 가능한 거야? 일로 와. 넌 뒤졌어. 감히 내 걸 훔쳐가? 왜 이렇게 더럽게 못생겨 진짜. 페가수스 그거여가지고 그런 건가? 어? 와, 뭐야? 어? 뭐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뭐, 뭐, <laughs> 뭐야, 야, 이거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 하는 건데? 갑자기 시작된 미션 뭐야? 아, 아 미친 십일 점, 아, 미쳤냐? 아, 그러면은 그걸 부를 수밖에. 역시 밥 중에는 카고밥이 제일 맛있지. 한 번에 걸어야지. 야, 걸어야지? 왜 안 걸려? 안 걸리는 거야? 내가 못 거는 거야, 이거? <laughs> 천천히 해봐, 천천히. 자, 침착하게. 안 걸려? 얘 설마? 아니, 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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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아니, 나 안 걸릴 수가 없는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우어우어우, shit, shit, shit. 걸었다. 아, 아, 야, 어우어우. 아, 왜 안 걸리는데? 아우, 진짜 개답답한데, 이거? 아니, 아니, 미친 갈고, 아니, 아이, 샹, 아. 아니, 그 와중에 이거 안 터지고 뭐냐, 이거? 저기 또 뭔가 떴는데? 뭔지 보겠습니다. 아, 미안, 미안, 미안. 이건 또 뭔데? 아, 아, 이번 거 진짜 한번 카고밥 해보자. 못할 게 뭐가 있어. 아, 솔직히 이백 렙이다. 이백 렙인데 이거 하나 운전 못하겠니? 진짜 그냥 실력 그냥 재미없게 할게요. 아, 이거 그냥 쉽지. 걸었다. 아니, 야, 이게 안 걸리는 거야? 아니면 내가 못 거는 거야, 진짜? 얘가 그냥 안 걸리는 건가? 제발 좀, 아니 좀 제발. 아, 왜 이렇게 안 걸리냐니까? 어? 야, 됐다. 와, 됐다. 여러분, 됐습니다. 와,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아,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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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가는 거야. 차 매달고 가는 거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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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미친. <laughs> 집어쳐! 집어쳐!